그렇듯이 우리도 똑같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그 사랑을 깨달아야 돼. 십자가 사랑을 깨달아야지만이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 안다는 거예요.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 아버지. 예수님의 마음을 알아요. 그 마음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아멘. 저는 이 사랑을 깨닫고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지금도 잘 울어요. 응? 지금도 그 사랑, 이 십자가 찬양만 하면은 그냥 눈물, 콧물, 혼자 기도할 때 맨날 눈이 퉁퉁 붓도록 울어요. 그냥. 그 사랑이 얼마나 감사해서, 그 사랑이 얼마나 고마운지, 나 같은 것을, 나 같은 것을, 나같이 이렇게 못된 것을 갖다가, 응? 사랑하셔가지고 이렇게 나를 사랑하셔서 나에게, 응? 돈도 주고 입을 것도 주고 먹을 것도 주시면서, 응? 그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응? 함께 동행해 주시고, 아멘. 함께 동행해 주시고 어디를 가나 함께 동행해 주시고 나와 함께 살아주시는 그 주님 얼마나 감사하냐고요, 여러분. 날마다 살아주시는 주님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음. 여러분, 그래서 믿음의 방패를 가지셔야 돼요. 아멘. 믿음의 방패가 있어야지. 예, 오늘 본문 말씀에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한다. 그 사랑이 있어야 돼, 우리 마음에. 그 십자가 사랑을 깨닫고 그 십자가 사랑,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그 마음으로 심장, 예, 변화돼 있어야 돼요. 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예, 모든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어떻게 해요? 음, 소멸하는 용도까지 우리가 자라나고 또 자라날 수가 있게 됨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방패는 뭐예요? 방패, 방패. 군인들이 방패를 들고 있죠. 네, 로마 군인들이. 또 옛날에 전쟁터에서 방패는 막는 역할을 하죠. 할렐루야. 아멘. 방패는 전쟁터에서 막 그냥 뭐가 날라와요? 창이 날라오고 화살이 날라오고 불화살이 날라오고 막 칼이 날라와요. 근데 이 방패가 없으면 어떻게 해요? 막 다 막, 막, 막 찔릴 거 아니야. 방패로 딱 막아야죠. 날라오면. 예? 방패로 날라오면 딱 막아야 될 거 아니야. 그쵸? 방패로 날라오면은 딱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안 막으면은 머리에 박히면 죽는 거예요. 심장에 박혀도 죽는 거예요. 발에 박히면은 걸음을 못 걷고 쓰러져요. 예? 맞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방패는 어떻게 해요? 예, 이런 막는 방어물, 방어물로 하나님이 사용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방패로 비유하셔서 믿음을 방패로 비유하셨어요. 믿음을 뭘로 비유하셨다고요? 방패로 비유하셨다. 예.
그래서 사탄 마귀, 원수 마귀들이 뭐예요? 우는 사자같이. 베드로전서에 보니까 사탄, 마귀, 귀신, 사마귀. 사마귀 아시죠? 메뚜기처럼 생기네. 사마귀. 사탄, 마귀, 귀신 줄임말이 사마귀예요. 사탄, 마귀, 귀신들이 그냥 우는 사자와 같이 그냥 삼킬 자들을 누구에게 틈이 있나 보는 거야. 누구에게 틈이 있나. 누구에게 사랑이 없나. 누구에게 아버지의 마음이 없나. 누구에게 사랑하는 마음이 없나. 이게 쫙 지켜봐요. 마귀가 딱 지켜보고 진리의 허리띠를 띠지 않고, 예? 사랑의 호심경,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딱 변화되지 않고, 예? 평안의 복음의 신을 신지 않고, 천국이 되어서 돌아다니지 않는 사람, 지옥되어 사는 사람 딱 보고 있는 거야. 화 잘 내는 사람, 열 잘 받고, 겉으로 화 안 내도 속으로 열 잘 받는 사람, 또 겉으로는 화를 안 내, 겉으로 화를 잘 내, 속으로는 화를 안 내. 사람들 다 성격이 달라요. 마귀는 딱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우는 사자와 같이 누구를 삼킬까, 누구에게 가서 불화살을 쏠까 딱 보고 돌아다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기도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해야 돼요.
기도해야죠.
아멘.
말씀 봐야 돼요, 안 봐야 돼? 말씀 보셔야죠. 네? 그 마귀가 딱 지켜보고 있다가 생각으로 막 죄짓고 있어. 생각으로. 말은 안 하는데 생각으로 막 누구를 미워하고, 생각으로 누구를 정죄하고, 생각으로 내 자신 정죄하고, 다른 사람도 정죄하고, 누구를 미워하고 용서하지 못하고 막 그런 게 있으면 마귀가 딱 불화살을 가지고 찾아가. 불화살을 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막 그냥 막 힘들게 하잖아요. 막 지옥되게 하잖아요. 마음이 막 그냥 막 그냥 부글부글 끓어오르게 하잖아요. 막 그냥 화가 나게 하잖아요. 막, 예? 기분 나쁘게 하잖아요. 예? 자존심 상하게 하잖아요. 열 받게 하잖아요. 그쵸? 열 받게 해. 인간은 자존심 빼면 시체예요. 인간은. 마귀는 자꾸 자존심을 상하게 해. 자존심을 상하게 해야 화가 나지. 그쵸? 자존심이 상해야 화가 나잖아요. 자존심 안 상하면은 화 안 나죠? 네, 화 안 나요. 그 정도까지 자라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네. 그래서 마귀는요, 삼킬 자들을 그렇게 다 찾아다닙니다. 찾아다니다가 틈이 있어. 딱 틈이 있어. 생각으로 누구를 미워하고 있어. 얼른 찾아가는 거야. 가서 야, 너 있지? 걔가 너한테 어떻게 했냐? 어, 걔가 너한테 무슨 말 했냐? 너 그 말 듣고 가만히 있어? 자존심 상하는데.
빨리 열, 빨리 찾아가서 싸워. 한바탕 붙어. 열 받아. 마귀가 막 이렇게 막 그냥 열받게 하는 거예요. 속, 속 막 뒤집어지게 하는 거예요. 응? 그러면 막 그냥 열 받잖아요. 응. 그러면 막 그냥 마귀가 춤을 추잖아요. 응? 마귀가 춤을 춰. 야, 나한테 속아 넘어갔다. 야, 내가 그냥 불화살 한 방 쐈더니, 야, 내가 그냥 한 방 쐈더니 그냥 바로 넘어가네. 막 마귀가 좋아가지고 막 깨춤을 추는 거예요. 응? 깨춤을 춰. 근데 믿음 있는 사람들은 어때요? 응? 사탄아 물러가라. 아멘. 예수 이름으로 사탄아 물러가라. 아멘. 네, 고린도전서 십오 장 네, 오십, 오십오 절 오십육 절에 보니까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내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란 죄예요. 죄. 죄고 또 의인화시키면 마귀예요. 죄를 의인화시키면 마귀. 예. 그 마귀가 오십육 절에 보니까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예. 죄로 쏜다는 거예요. 죄. 예. 마귀가 예. 사망, 죽게 만드는 거예요. 죄로 인해서 죽게 만들어. 열받게 만들고 막 그냥 우리의 혼이, 우리의 영혼이 막 죽게 만들어요. 막 그냥 지옥되게 해가지고 막 죽게 만들어버려요. 막 예. 열받게 해가지고 막 그냥 화나고 열받고 분, 분노가 막 일어나면서. 예. 사망이 쏘는 것은 죄. 죄의 권능은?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그랬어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어떻게 율법이 선한 것이고 아름다운 것인데 어떻게 죄의 권능이 될까? 권세와 능력이 될까? 마귀는 율법도 사용한다는 거예요. 양심도 사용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양심의 잣대를 딱 만들어놔요. 자기 양심의 잣대를 자기 머릿속에 딱 만들어놔요. 아, 이런 사람은 내가 좋아하고 저런 사람은 아니야. 아이, 저딴 인간들은 더러워, 더러운 인간들. 아이, 상종 안 해야 돼. 아이, 더러워. 이렇게 자기 생각으로 자기 마음으로 뭐예요? 딱 잣대를 세워놔. 양심으로 율법으로. 하나님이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랬지? 이렇게 살면 안 돼. 이제 저건 죄인이야. 자기가 뭐예요? 율법을 외우고 있어. 딱 판사처럼. 판사처럼 딱 외우고 있다가 딱 저 율법대로 안 사는 사람, 저 율법을 어기는 사람을 보면 막 그냥 화살을 쏴대. 너 그렇게 살면 지옥 가. 너 그렇게 살면 지옥 가. 너 천국 못 가. 뭐 자기가 막 자기가 막 그냥 하나님도 아니면서 자기가 막 뭐예요? 정죄하고 판단하고 심판하는 거예요. 네. 그게 바로 마귀의 권세와 능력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누가 다 이루셨어요? 예수님이 다 이루셨어요. 우리는 할 수가 없어요. 그분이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가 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네. 네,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이제 한 주간 동안은 그 믿음의 방패를 딱 드시고, 믿음의 방패를 딱 드시고, 어떤 화살이 날라와도, 어떤 화살이 날라와도 누가 미워하고 용서하지 못하거나 누가 내 자존심을 발로 밟고 뭉개고 힘들게 하시더라도 뭐예요? 믿음의 방패를 딱 들고 그 마귀가 쏘는 화살을 어떻게 해야 돼요? 딱 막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탄아 물러가라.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탄아 물러가라. 제가 다 가르쳐 드렸잖아요. 이거 사용하셔야지. 예? 사용하셔요? 아멘. 네. 근데 막 부글부글 끓는 그 지옥 같은 마음 갖고는 안 돼요. 그런 마음으로 하면 마귀가 비웃어. 너나 잘해라, 너나 잘해. <laughs> 이렇게 비웃어. 그러니까 어떤 마음으로? 주님 마음 주시라고 기도하셔야 돼. 아멘. 사랑의 호심경, 의의 호심경, 예, 붙여주시라고. 십자가 보혈의 사랑 깨닫게 해주시라고. 그 사랑으로 주님과 내가 온전히 하나 되게 해주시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그 사랑 나에게 부어주세요. 로마서 오 장 오 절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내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성령이 뭘 부어주신다고요? 그 사랑을 부어주셔. 아가페 사랑. 아가페 하는 마음을 성령이 부어주신다네요. 우리 마음에. 그 성령 충만 구해야 돼요? 안 구해야 돼요? 성령 충만을 구하셔야 돼요. 오직 구할 것은, 오직 기도할 건 그거밖에 없어요. 다른 기도 안 해도 성령 충만 받아버리면 돈도 주시고 먹을 것도 주시고 화장품도 주시고 신발도 주시고 뭐도 주고 금도 내 것이요 은도 내 것이요 뭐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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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손손 천대까지 은혜와 은총을 베풀어 주십니다. 아멘. 성령 충만 받으면 끝이에요. 성령 충만 받으면 행복해져. 행복해져. 아멘. 성령 충만 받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행복해진다. 아멘. 마음의 평안이 임한다. 내가 천국이 된다. 천국이 임해요. 그러니까 부러울 게 있어요, 없어요? 부러울 게 없어요. 부러울 게 없어요. 부자들 부러워할 필요도 없어. 부러워하는 마음 안 생겨요. 저도 옛날에는 누가 막 벤츠 타고 지나가고 뭐 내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막 친구가 막 그냥 좋은 집에 막 넓은 집에 막 살고 막 벤츠, 비엠더블유 막 이런 거 타고 다니는 사람들 보면은 저 사람은 무슨 복을 받았길래 저렇게 부자로 잘 사나 하고 내가 부러워하는 마음이 있을 때가 있었어요. 근데 예수님 만나니까 그런 차들을 보면은 벤츠가 내 앞에 지나간다. 예수 믿고 구원받을지어다. 벤츠만 타면 다냐? 벤츠만 타면 다냐? 예수 믿고 구원받을지어다. 막 기도한다니까요. 뭐 벤츠 타다 죽으면 끝이에요. 벤츠만 타면 뭐해? 좋은 집에 살면 뭐해? 예수님 못 만나고 성령 못 받고, 응? 예수님 모르면 지옥 가는데. 여러분, 네, 부러워하실 필요가 없어요. 아멘? 네, 부러워하는 게 죄입니다. 부러워하는 게 죄예요. 이미 우리는 이기게 하셨어요. 아멘? 십자가에서 다 예수님이 다 이겨주셨다니까요. 그러니까 예수님만 의지하시면 돼요. 성령님만 의지하시면 돼요. 아멘? 아멘. 주님 그리스도시요. 따라해보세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가 나를 누구라 하더냐? 다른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더냐? 물어봤죠. 너는 나를, 너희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러니까 야, 수제자는 수제자야. 그냥 얼른 그냥 대답하잖아요. 생각하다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딱 고백하니까 이야, 예수님이 너는 역시 내 수제자야. 막 칭찬해 주시고 복을 빌어주시잖아요. 아멘. 여러분 아침마다 눈 뜨시면 이 고백하세요. 예? 어, 눈 뜨시면 어떻게 하시라고요? 아침에 눈 뜨시면 무슨 고백하시라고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자, 아침에 일어났다고 생각해보세요. 기지개 한번 켜보세요. 기지개. 아유, 잘 잤다. 아유, 감사합니다. 잘 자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지개, 기지개 쫙 펴시고 어떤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 아들이십니다.
<laughs> 주는 그리스도세요. 그리스도는 뭐예요? 기름 부음 받은 자. 기름 부음 받은 자. 성령이 뭐예요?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성령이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 안에 오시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 뭐예요? 우리를 도와주시잖아요. 우리를 살려주시잖아요. 죽었던 우리를 살려주시잖아요. 죽었던 우리의 영혼을 깨워주시잖아요. 아멘. 네, 그 고백을 날마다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부활시켜주세요. 여러분 죽은 영혼을 깨워주세요. 부활시켜주신다고요. 아멘. 네, 다 부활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활되셔야 돼. 깨어나셔야 돼. 죽어 계시면 안 돼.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야 돼요. 아멘. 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은 어, 구약에서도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준비하신 하나님, 저와 여러분의 앞날을, 장래를 준비하신 하나님. 아멘. 여러분의 자녀들의 앞날을 준비하신 하나님, 미리 예비하신 하나님. 아멘. 저 천국도 예비하신 하나님. 아멘. 두 번째 라파, 여호와 라파, 치료의 하나님. 아멘. 저 여러분을 치료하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하세요. 여호와 라파, 라파, 치료의 하나님.
여호와 라파,
그 다음에 여호와 니시, 여호와 니시, 승리의 하나님. 저 여러분 한 주간 동안도 마귀의 궤계에서, 원수 마귀들의 화전에서, 화살로부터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믿음의 방패로 막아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 여호와 샬롬, 따라해보세요. 여호와 샬롬, 샬롬, 평강의 하나님, 평안의 하나님. 아멘. 여러분의 마음을 평안하게 한 주간 동안 해주시라고 기도하고 믿고 기도합니다. 아멘. 그 다음에 여호와 삼마. 아멘. 따라해보세요. 여호와 삼마, 여호와께서 거기에 계신다. 어디에 계셔요? 내 마음속에 계신다. 여호와께서 나와 항상 함께 계신다. 아멘. 하나님의 이름이 구약의 여호와였어요. 여호와. 여호와는 뭐예요? 여호와라는 뜻은 말씀하시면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말씀하시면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 아멘. 네. I am that I am. 거기다 that에다가 I am health. I am. I am health. I am. 나의 하나님은 건강의 하나님이시다. 건강. 나를 건강하게 하실 거야. I am rich. I am 부요한 하나님이야. 나의 하나님은 부자야. 나의 아버지는 부자야. 나도 부요케 하실 거야. 나 대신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이 마구간에서 태어나시고 말구, 말밥그릇에서 태어나시면서 나 대신 가난하게 사셨어. 나를 부요케 하시려고. 아멘. 믿으십니까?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아멘. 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에요. 아까 좋으신 하나님 찬양했죠? 좋으신 하나님, 사랑의 할아버지. 그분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아멘. 네. 우리 한 주간 동안도 이 예수, 나를 죄에서 구원할 자이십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동정녀 마리아에게 성령으로 잉태하사 그 아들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 예수는 나를 죄에서 구원할 자이십니다. 이십삼 절에 보니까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아멘. 임마누엘의 뜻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 아멘. 저 여러분과 함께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임마누엘, 내 안에 와 계신 주님을 믿고 선포하시면서 한 주간 동안도 마귀가 우리에게 의심의 불화살을 쏠지라도 의심하지 마세요. 너는 네가 뭘, 네가 뭘 해. 아유, 너는 죽었다 깨나도 안 돼. 포기해. 얼른 포기해. 마귀는 이렇게 속삭여요. 아니, 너는 치료 안 돼. 네가 한 걸 생각해봐. 네가 한 일을 생각해봐라. 네가 뭘 잘한 게 있냐? 하나님 앞에 뭐 잘한 거 있어? 이렇게 마귀는 우리를 정죄해요. 그러나 우리는 그 정죄에 속지 말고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탄아 물러가라. 예수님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다. 내가 하나님 앞에 자백드리고 고백드리기만 하면 용서해 주신다고 하셨어. 도대체 네가 뭐야? 고백드리고 내가 회개하면서 자백드리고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를 긍휼히 여겨주세요, 나를 용서해 주세요 하면서 기도하면 다 용서하신다는데 사탄아 물러가라. 네가 왜 나를 정죄하게 하고 다른 사람도 정죄하게 하고 나를 피곤하게 만들고 힘들게 하느냐? 사탄아 물러가라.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아멘. 네, 그렇게 이기시기 바랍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